얘는 귀찮대. 아니, 첫 번째 풀이 이변 대 이변은 이변 대 이변하면 마주 뒤져. 이변해야 해. 알겠니? 주제였다 갖다 놔서. 저 언니는 저 언니 말 들어봐. 아니 선생님, 여기서 여기까지가 구인데 구를 요거 대 요거로 나눠 가지면 안 돼요? 왜요? 저 언니는 얘를 보고 있었던 거야. 얘를. 얘가 닮음이라며. 그러므로 이변 대 이변이 몇 대 몇이니? 따라해봐. 이변 대 이변이 일 대 이지. 아니 선생, 이 대 일로 잘라가질 때 이 길이는 이에 해당되지. 구 센티미터에 삼분의 이 이렇게 했다는 소리야. 맞아? 비례 배분. 뭐래 배분? 비례 배분. 아니 저 오씨. 그것도 끝내는 닮음이지. 떨지 말고 아무 데서나 다 해도 돼. 그래서 선생님은 닮음을 <gasps> 삼각형이 보이면 찾으라 그랬지. 아 머리 아파. 야, 오백십이 번.
선생님, 근데 제가 연장자예요?
저 연장자?
네. 왜 제가 언니예요?
연장 있어 여기? 어?
제가 중이에요?
얘들?
네.
아니야. 그냥 액션으로 언니, 오빠.
아,
아니 쟤한테 그런 오빠라니까.
아니, <laughs> 저보다 어린 줄 알았어.
어휴. 경현아, 경현아, 너, 너 무슨 띠야?
음,
몰라요.
뱀장어 띠 아니야?
네.
서연이 무슨 띠?
소띠요.
소띠? 너는?
저 무슨데요?
음, 소띠래. 소, 소, 소. 중, 중띠는 없나? 대띠. 소띠래, 소띠. 아니다, 착각하지 마. 네가 언니일 수도 있고, 쟤가 오빠일 수도 있고, 얘가 언니일 수도 있고. 선생님 부르기 나름이지 뭐. 아, 그 방법의 차이가 내가 혼선을 줬구나. 이제. 갈게. 오른쪽 그림에서 A, O, 얘가 평행이래. 에이디와 에프씨 봐봐. 아씨, 이게 왜, 왜 주어졌지? 이게 평행이다. 아? 얘랑 얘가 평행이래, 그지? 어? 평행 조건 왜 떴네? 여기 억각, 그지? 요거 억각, 그지? 이런 거. 그 다음 또 주어진 게 있네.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. 야, 씨. 그러면 내 질문 하나 할게. 이건 무슨 사변형? 평행사변형이겠지. 아니 그런데 평행사변형이도 뭐든 씨발 삼각형이 두 개 보이고 막 닮음 이쪽도 보이고 저쪽도 보이고 두 쌍이 보이는 거야. 두 쌍. 몇 쌍? 두 쌍이 눈에 들어와야 한다. 평행 조건 떠서. 근데 하이라이트는 어머! 이비는 이비는이 어딨니? 이비가 어딨어? 얘는 얘는 에이이 길이의 몇 배와 같대?
이렇게 놔도 되고 일 대 삼이라는 걸 정보를 주는 거지. 그치? 아니 아까 저 삼, 이라며 그제? B 길이는 그제? X로 놓으면 삼 엑스잖아. 저렇게 표현하면 일 대 삼 보이지? 자, 이때 에프씨. 에프씨가 어딨니? 아, 씨발. 귀찮아 죽겠네. 씨발. 너 구하래? 야야, 야야! 아니라, 아니라. 얘가 평, 평행사변. 얘가 왜, 너 왜 떴니? 라고 물으면 여기 육이네. 이 전체를 구하라는 소리는 아니었는데 진짜. 아까 이것과 이게 닮어, 그제? 여기를 구해서 육을 더해주면 되지. 육 왜 내려왔어 너? 평행사변. 막 이야기하다 보면 미치지, 그지? 그냥 평행사변. 미치지. 아니 이건 일 대 삼이다. X가 두 번 들어갔네. 지랄 씨. 그냥 일 대 삼으로 놓을게. 일 대 삼은 육 대 X에서 X 구해주면 되겠지? 아이니 이해됐어? 이야, 아이니 잘하는데 뭐. 기하 이래면 니들 고등학교 때 백 점 나온다.
근데 저 어려운 건 못 풀어요.
아, 못 풀어. 못을 풀어? 푸는 방법 알려줄게. 아빠 때 장도리를 사달래. 그걸로 뽑으면 돼. 못. 그러더니 드릴이지. 드릴로 풀어. 못을. 못을 풀면 돼. 됐지?
네.
못, 못 푼다 그래서 난 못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. 어떻게 풀어?
그 설명이 필요한 개그는 실패한 개그예요.
못한테 물어봐야지 뭐. 못. 못이 나쁜 놈인가? 싸가지 없나 봐. 왜 못 풀게 만들어놨대? 그래? 큰일 났다. 아니 나 못한테 빌어. 풀, 풀어달라. 못 풀어. 풀 수 있어 이 새끼 하면서. 못.
아니, 선생님 못을 푼다는 건 못을 푼다는 건데 왜 풀어달라고 빌어요?
뭐 빌어야지. 걔가 막 툭툭 튀어나올 거야.
못을 못 푸는 게 아니라 못 푸는 거잖아요.
못을 풀어?
아니.
아니래잖아 경현아. 어쩌니? 자 가볼게. 이제 호르몬 분비가 되면 막 생동감이 들어서 쉬워져. 그래서 내가 액션 한번 준 거야. 이거.
아니.
오른쪽 그림은 삼각형의 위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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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경현아, 얘가 평행이니까 아이 이런 거 봐. 왜 떴어? 이기 닮음이지 큰 것과. 아니야 진짜 그 기준을 설정해줘 출제자가 제발. 아니 너무 복잡하게 보면 미친놈이야. 그 다음 얘가 평행하대. 아이씨. 그러면 얘는 왜 좋은 것인가? 요 쬐끄만한 것과 요거 닮음. 다시 한번 파랑기 닮음이라는 사실은 백 퍼센트 얘랑 얘. 그 다음 빨강기 닮음이라는 소리는 얘랑 얘. 됐네? 그게 안 떠오르면 이거 못 풀어. 난 아이씨 이때 에프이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 중요하다. F, 이에프. 어.
이에프면 얘를 구하라는 소리야. 야, 근데 집중적으로 여기에 길이가 졸라 주어져 있네, 그지?
네.
그럼 봐봐. 이 삼각형과, 그지? 보여? 요, 요 일단 빨간색 길이도 주어진 이유가 있겠지.
네.
주어진 이유가 있네, 없네? 있지. 끝났네. 잘 봐봐. 빨간색 먼저 봐. 여기에 집중되어 있다라는 소리는 닮음이지. 얘가 얘와 얘가 닮음비가 몇 대 몇이니? 이변 대 조심. 이변이란 말이야. 그제? 이변 대 이변은 이변 대 이변으로 옮겨줘도 상관없어. 그걸 지금 노리고자 하는 거야, 얘들아. 그럼 요변 대 요변이 몇 대 몇이니? 간단하지. 오, 삼, 오십오, 삼, 사, 오 대 사지. 요변 대 요변이. 오 대 사를 엿다 옮겨 놔볼까요? 놈으로서 우린 뭘 구할 수 있니? 끝났는데. 파우텐. 야, 이 엑스는 여기에 효용 가치가 있지. 십오 빼기 뭐니 여기. X지. X 자, X 이 하나의 독자적인 건 생명력 못 가져. 닮음인데가 이상한 데 껴있으니까 여기로 옮겼지. 끝났네. 오 대 구는 오 대 사는 안 돼, 이제. 아, 되겠다. 오 대 사는 요거 대 요거 해주면 되지. 자, 됐어.
네.
주제는 옮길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요쪽 변의 길이, 삼각형의 변의 길이 쪽 꼭지점을 경계로 옮겨주시면 좋을 거예요. 이야, 육백 번 볼게요. 자, 오른쪽 그림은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세요 했네. 그제? 얘들아, 기억번 봐봐. 이런 게 이제 니들 삼모평 이런 데 많이 출제돼. 기니디. 옳은 거. 자, 에이비와 이에프가 평행하니 물었다. 아니나.
네.
에이비가 어딨니? 에이비. 너랑 어, 야, 우리 역으로 채우고 가야지. 이게 평행하려면 갑니다. 얘랑 이 큰 삼각형이 닮음이면 평행한 거지. 이제 역 닮음임을 확인하라는 소리. 평행. 어. 길이 봐봐. 길이, 길이, 길이 제발. 길이와 요 공통으로 되어 있으니까 A는 들어가겠다. 그제? 지금 주제를 알고 가야 빨리 추론해. 그러므로 이변 대 I니 이변이 몇 대 몇이지?
오 대 십.
오 대 십일이지. 반드시 이변 대 이변도 오 대 십일이 돼야 닮음이지. 만약 닮음이 아니면 평행하지 않겠지. 맞아 틀려? 아이씨, 또 써야 요 삼 점 이 개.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니? 칠 점 이지. 십 곱하면 삼십이 대 칠십이지. 간단한 자연수로. 이거 되니? 오 대 십일 안 될 것 같은데? 안 되네. 기역번 탈락이지. 닮음이 아니면 평행하지가 않는 거야. 역으로 쳐봐. 됐네. 그 다음 에이씨와 에이씨와 D, 에이씨와 D, 에이씨가 어딨네? 에이씨 여기 있다. 얘와 얘 똑같은 방식으로 해보면 되는데, 그지? 똑같은 방식이 뭐야? 이변 대 이변이 몇 대 몇이야? 육 대 십일. 이변 대 이변이 안 되네, 이것도. 맞아, 아니냐?
응.
아니냐. 마음에 안 들어, 저 그림이.
아니요.
닮음이 아니잖아. 그럼 평행할 수가 없겠죠. Understand? Understand?
네.
그 다음 각 B와 각 B가 어디냐? 닮음인 건 이제 얘, 얘가 평행할 것 같다, 그지? 봐. 이변 대 이변이 몇 대 몇이니? 오 대 구지. 사 대 요거 해봐. 아니, 닮음인 거 에이비씨, 에이비씨와 에이디에프라 했어. 에이비씨와 에이디에프. 얘가 닮음인가? 얘는 맞, 맞겠다. 닮음이고 평행이고 얘들 찾아보면 되겠네. 평행하지 않으면 안 돼.
에? 선생님 디귿 틀렸다. 디귿 틀린 거 맞죠?
응?
디귿 틀린 거 맞, 맞, 맞죠?
뭐래?
디귿.
디귿, 어. 한번 해보라고. 닮음인 거 찾았으니까 뭐. 닮음인 거야. 자, 이거 봐봐. 이것도 애매모호하게 상이 만들어져 있다. 봐봐. 애매모호. 요까지 하고 이제 나머지는 숙제. 그리고 숙제를 하기 전에 잘 들어.
이것도 숙제예요?
어디?
이거 이거.
남아있는 건 해야지.
남아있는 것만 숙제예요?
응.
예.
그래도 요거보다 상 문제하고 C단계가 거의 비슷하니까. 월요일 날 서연이가 여행을 가서 월요일 날 수업을 못하지. 그러면 아인이는 월요일 날 테스트를 보고 금요일 날 수업을 한다. 금요일 날. 이거 뒤에 요, 요 시간 있지. 이제 요거 끝나고. 알겠니? 수학 그 개념 원리.
근데 저 금요일 날 그 수업을 하면은 이거 끝나고 오면 다섯 시 반 이후잖아요. 다섯 시 반에는 올 수 있는데 그 전에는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다섯 시 반에 뭐라고?
다섯 시 반에는 여기 올 수 있는데 네 시에 여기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왜?
저 그 연구단지 가가지고.
한번 최선을 다해서 와봐.
아, 왜 시, 시간표들이 지랄이오. 무슨 연구, 연구 단지? 장단지 이런 건 있었더니 연구를 단지해?
아니, 뭐 수업 있어서 가야 돼요.
응, 맞아. 갔다 와봐.
그럼 월요일 날 뭐해요?
월요일날 넌 테스트 보지.
숙제 안 해도 돼요, 그러면?
그렇지. 이게 무슨 말인지 아니?
네.
그렇게 가면 좋죠. 원래 금요일 날이 테스트인데 제가 빠지니까 본 수업은 해야 할 거야. 테스트는 내가 저기를 나눠주면 되고 그 프린트를 재. 머린트? 프린트.
음,
예. 여보세요? 예, 예. 예, 예. 바로 올라오셔. 예, 예. 애들 끝났어. 예, 예. 그렇게 해주셔요. 자, 이 문제는 봐봐. 오른쪽 그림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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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요각, 요각, 요각이 같대, 그지? 그런데 일단 얘가 뭐니? 각의 이등분선이고, 일단 일 차적인 주제 각의 이등분선 알지? 아까 이변 대 이변은 이변 대 이변. 그러면서 또 하나의 정보가 있지. 왜 이 각이 같다라고 주어져 있을까? 얘와 얘는 어떻다?
네.
같다라는 정보를 알려주지요.
네.
됐습니까? 됐어요?
네.
됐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얘를 x로 놓으면 여기는 뭐가 돼? 오 마이너스 x가 되지. 됐니? 얘는 뭐가 되니? x가 되지. 됐습니까? 그러면 닮음을 이용해서 저 x는 구해야 한다. 현재 이변은 모르잖아, 얘들아. 이변, 봐. 이변 대 이변은 이변 대 이변을 쓰려면 못한다고. 그러므로 분명히 요 각이 이 점점점이 같으니까 삼각형이 닮음인 게 있다. 뭐가 닮음인지 아는 어린이.
C, 씨디비랑
요거하고 저 큰 게 닮음이지. 맞아?
네.
저 닮음을 이용해서 우리가 결정을 해주면 돼. Understand? 그렇게 해서 나머지 문제는 좀 해와 주시기 부탁드릴게요.
네. 끝이에요?
어, 자습 저쪽으로 가서 저기 해야지, 자습.
자습 없, 없는 거 아니에요? 저 다음 주, 다음 주 월요일 날이라며요.
오늘 있죠. 아니야, 오늘 있어.
아, 다음 주 월요일,
아니, 요번 주 거는 요 이번 주에 하는 거고,
아, 다음 주 월요일은 뭐예요?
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테스트.
어, 오늘 집에 가면 안 돼요.
야, 저쪽 자습실로 얼른 가서 저거 아까 프린트 나눠줬잖아.
이거 풀으라고요?
응.
집에 와서 풀면 안 돼요?
안 돼요.
몇 시, 몇 시, 게- 계속 풀, 다, 다 끝까지 풀 거예요?
어, 일곱 시. 어?
몇, 몇 시까지 하는 거야?
일곱 시.
다 풀면 그냥 가도 돼요?
어, 어.
빨리 풀어 가요. 아, 진짜 진짜 안녕히 계세요. 선생님, 저 월요일 날 와요?
응, 월요일 날.
네.
네, 저 얘 다시, 다시 뽑아도 제가 이거.
응? 어, 그거 앞부분 내가 해줄게.
어머. 네.
첫 쪽이냐?
선생님, 저희 그 여섯 시 반에
어, 아니.
어.
과학학원 있는데, 네.
오늘?